오, 정승일 선수 아주 잘하고 있어요. 가늘게. 오, 자, 이래서 길어야 되는데, 오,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아, 박진희 친구 탈락. 길었는데 끊어졌어요. 자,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십 초, 이십 초. 십오 초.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나는 항상 기뻐. 오, 너무 기쁘네요. 구원 얻고 주의 사람 되네. 주님 나를 함께 계시니 나는 기뻐요. 나는 항상 기뻐요. 촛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아멘.
나는 항상 기뻐요. 구원 얻고 주의 새 사람 되네. 주님 나의
잘 섬길 수 있는지, 어떻게 내가 하나님을 위해 사용되어졌는지를 잘 썼는데, 그것이 지금 오늘날의 성경, 신약 성경의 많은 일부분이 바로 이 바울이 쓴 편지가 되어졌어요. 이렇게 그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준비되었고 믿은 후에는 이러한 모습으로 어, 주님을 위해 섬기는 일을 하였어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까요? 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증인, 나눌 수 있고 가르칠 수 있고 성경을 쓸 수 없지만 읽을 수는 있어요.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해요. 그러나 그거에 앞서 우선순위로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것이 있었어요. 누구를 기쁘시게 하는 것? 하나님을 먼저 우선순위로. 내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을 나보다 먼저 우선순위를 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에 목표를 두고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을 위한 부름의 상도 있을 거예요.